설아, 깡충이 뭐해? 깡충이랑? 설아, 깡충이랑 뭐해? 대화해? 어이구, 우리 설이가 그냥 깡충이 돌보는구나. 응? 설아, 설아, 깡충이 돌봐. 깡충이가 뭐라 그래? 언제 태어날 거래? 설아, 깡충이가 언제 태어날 거라 그래? 설아, 얘기 좀 해봐. 깡충이 언제 태어날 거래? 응? <laughs> 되게 웃기지 않냐? 어? 어떻게 이렇게 거기다 그러고 있어? 깡충이 배에다. 어? 아이고, 정말 신기하네. 우리 보리 봐라, 보리 봐라, 보리 봐라. 어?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어? 보리야, 설이한테 바톤 타치했어? 어? 아이고야, 참, 니네 참. 어? 보리야, 보리야, 우리 보리다리, 세다리, 보리다리, 세다리. 보리야, 설아, 깡충이랑 뭐해? 설아, 깡충이랑 뭐해? 대화해? 어? 설아, <laughs> 설아, 깡충이랑 뭐하냐고. 어? 설아, 설아, 보리야, 우리 보리는 언니 팔베개 하고 있어? 어? 보리야, 보리야 뭐하니? 보리 뭐하니? 깡충이가, 어? 언제 세상 구경하러 나오려나? 우리 깡충이가 언제 세상 구경하러 나와? 설아, 뭐하냐고. 깡충이가 뭐래?
엄마.
어?
<laughs> 언제까지?
너 안 나온다니까.
아니, 언제까지 지금?
설아, 설아, 깡충이가 뭐래? 어? 어, 뭔, <laughs> 이렇게 한숨, 저기 뭐야. 라마즈 호흡법 하는 거야? <laughs> 응? 설아, 어이구야, 우리 설이가 그냥.